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와이어프레임 반응형 E two 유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조부터 볼게요. 자, 일단은 앞서 E one 유형과 다른 부분은 여기 이 이미지 슬라이드 부분, 그러니까 footer를 제외하고 여기가 높이가 지정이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지금 임의 지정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이렇게 임의 지정이 되어 있을 때는 여기 높이에 따라서 그냥 자연스럽게 나와도 되고요. 또는 앞서 어, E one 유형처럼 여기가 이 백 픽셀을 제외하고 브라우저 높이를 다 쓰는 걸로 해도 돼요. 저는 후자로 하겠습니다. 여기를 브라우저 높이를 다 쓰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HTML 구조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는 E two 폴더 안에 base 예제를 보도록 할게요. base에서 브이에스 Code를 오픈하겠습니다. 느낌표 탭해서 기본 코드 생성하고 큰 구조 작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목은 E two 유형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큰 구조는 크게 어, 윗부분 메인 파트와 아래 footer 파트가 있는 거니까 크게 둘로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HTML 짤 때는 큰 구조를 먼저 작성을 하고 그 하위의 구조들을 작성하는 게 실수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메인 안에는 크게 여기에서 지금 main과 footer 두 개로 크게 나눴고 main은 aside, 여기는 센터, 그 다음에 여기는 슬라이드 영역이라고 해서 세 개로 구분을 하겠습니다. 메인 안에 크게 세 개, aside, 섹션에 센터, 그 다음에 섹션에 슬라이드 영역 만들게요. 자, 이렇게 세 개로 구분하고 footer 같은 경우에도 다시 보면 로고, copyright, family site 세 개로 나뉘어 있어요. 로고, copyright, family site. 네, 이렇게 해서 세 개로 나뉘어 있고 다시 이제 aside 부분 들어갈게요. 자, aside 부분은 크게 둘로 나뉘어 있습니다. 그래서 로고 파트, 메뉴 내비게이션 파트, aside 안에 header와 nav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센터 안에 볼게요. 센터 안의 경우에 크게 하나, 둘, 세 개 공지사항, 갤러리, 슬라이드, 배너 있군요. 이 부분은 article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섹션에서 제가 지금 크게 섹션 이렇게 만들어줬는데 얘들 제목이 있어야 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제목을 만들 때 얘는 화면에 출력될 필요가 없는 제목이니까 center content라고 하고요. 마찬가지 여기도 slide wrapper, slide content라고 할게요. 자, 그러고 센터가 크게 세 개로 나뉘어 있었습니다. 세 개, article, 아이디 notice, article, 아이디 gallery, article, 아이디 banner 이렇게 해서 세 개로 나누고 슬라이드 wrapper 안에는 뭐 슬라이드 영역이니까 여기까지 하면 큰 구조가 작성됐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CSS 작성해서 큰 구조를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헤드와 헤드 사이에서 링크, CSS 폴더 안에 style CSS 연결하고 컨트롤 클릭해서 오픈했습니다. Character set 잊지 말고 넣어주시고요. 모든 요소를 선택해서 마진, 패딩, 목록이 있다면 list style none, 밑줄 없애고요. text, text decoration none, font family, font size, color. 이거 이제 지시사항에 칼라 색깔이 있으면 그거 반영해서 쓰시는 겁니다. 지금은 wireframe에 포커스를 두고 작성하고 있고 A 태그 같은 경우에도 부모에서 지정한 칼라가 상속되게끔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섹션 밑에 제목 같은 것들 HTML 웹표준상에선 필요하지만 디자인상에선 필요 없는 거 display none 해서 없애줬고요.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레이아웃과 관련된 것들 CSS 작성해 볼게요. 자, 첫 번째, 앞서 제가 요 구조 보고 여기 이 높이가 임의 지정으로 되어 있었는데 저는 전체 화면에서 여기 백 픽셀을 제외하고 나머지가 모두 영역을 다 쓰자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려면 body가 높이를 다 써야 돼요. Body에 가서 height를 백 브이에이치 하겠습니다.
너비는 줘도 되고 어차피 body 블럭 요소고 너비 안 줘도 너비 다 쓰고 있어요. 자, 메인 태그 선택을 하고 이 안에 aside, center, slide wrapper를 가로 배치할 거니까 display flex 하시고 height, 얘가 footer가 백 픽셀이고 백 픽셀을 제외한 크기를 얘한테 calc 백 퍼센트에서 백 픽셀을 뺀 높이를 메인이 쓰도록 하고 메인 안에 있는 모든 요소를 선택해서 border를 추가해서 구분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aside에 가서 너비 지정할게요. 다음에 센터도 메인 안에 클래스명 센터 너비가 있었죠? width 사백에서 지시사항을 보면 이렇게 너비가 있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이미지 슬라이드 부분이 이 두 개의 영역을 빼고 나머지 공간을 다 쓴다 라고 해서 calculate를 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 저는 flex를 쓰고 있으니까 flex 원 해서 메인 안에 클래스명 slide wrapper flex 원 해서 모자르면 채우고 넘치면 줄이는 속성을 일로 넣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앞서 footer 부분 네, 보도록 할게요. 큰 구조부터 먼저 작성할 겁니다. height 백 픽셀 이렇게 주고 footer 안에 요소들도 크기 주고 배치가 되도록 footer 안에 모든 요소들도 border를 추가해서 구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일단 큰 레이아웃은 작성이 됐고 이제 각 세부 파트로 들어가 볼게요. aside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side 안에 구성 요소들 마찬가지 border를 추가해서 구분이 되도록 해주고요. 그 다음에 header 부분부터 높이를 지정할게요. 이것도 임의로 높이를 지정하시면 돼요. 일단 임시로 저는 백 픽셀 줄 거고 이후 구현할 때 로고의 높이가 자연스럽게 나오도록 변경할 겁니다. 자, 메뉴의 내비게이션 사백 그리고 header는 백 이렇게 추가를 하도록 할게요. 자, aside 안에 header 높이 지정할게요. aside 안에 nav 높이 임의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티엠엘에 지금 이제 여기까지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센터 부분 보도록 할게요. 센터 안에 notice, 갤러리, 배너도 지금 안에 컨텐츠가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높이를 임의로 얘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는 안에 있는 컨텐츠 높이만큼 자연스럽게 나오게 높이를 다 제거할 거예요. 자, 센터 안에 id notice 또는 id notice라고 선택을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센터 부분 볼게요. 자, 클래스명 센터 안에 있는 모든 요소 선택하고 테두리가 나오도록 하고 각 요소의 높이를 임의로 지정을 할게요. id notice 임시입니다. 아이디 갤러리, I 클래스명 배너. 교재에서 이 부분은 클래스명으로 했네요. 변경할게요. 클래스명 배너, height 이백오십 이렇게 해서 지정을 해줬고, 현재 상태에서 브라우저 화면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이 부분 그리고 이제 footer 부분 보도록 할게요. 자, slide wrapper 얘가 나머지 공간을 다 써 라고 하실 필요가 있겠죠. 자, 이거 flex로 되어 있으니까 이 slide wrapper, main의 slide wrapper는 지금 앞서 flex 원이라고 이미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해당 부분은 우리가 씨에스에스를 더 짤 필요가 없고 footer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footer에 앞서 footer에서 네, footer 안에 모든 요소들 높이 있었는데 이거 이쪽으로 옮길게요. 네, footer 부분 쪽으로 옮기고, 자, 높이는 좁고 안에 있는 요소들 로고, copyright, family site가 가로 배치니까 display flex 해줬습니다. footer 로고부터 볼게요. 너비가 지정되어 있었어요. footer의 로고 다시 한번 지시사항을 보면 footer의 로고가 얘하고 똑같거든요. 이백. 그리고 family site는 지금 너비가 없는데 요건 대충 한 이백삼십 정도 잡고 copyright가 나머지 공간을 다 써라 라고 해서 하겠습니다. width 이백. 그 다음에 footer 안에 copyright는 모자른 공간을 다 써. 그래서 flex 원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family site 너비 이백삼십 픽셀 정도 해서 가로 배치가 되게끔 하겠습니다. 자, 브라우저 화면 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구성 요소들 높이가 다 잘 잡히고 있었나 좀 볼게요. 메인, 네, 다 쓰고 있고요. 여기 footer 높이 제외하고 나머지를 다 쓰고 있는 거고, aside, 그 다음에 center, slide wrapper. 네, slide wrapper가 화면과 같이 여기 이 부분의 공간을 다 써요. 이렇게 해서 마우스 올려보면, 그래서 너비를 조절해 보시면 비율대로 이런 식으로 너비에 꽉 차게 높이도 앞서 저는 여기 전체에서 백 픽셀 빼는 걸 했기 때문에 높이가 바뀌어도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네, 컨텐츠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E two 유형의 와이어프레임이 되겠습니다.